자, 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자, 제가 원래 증백은 사실 녹화도 안 해요. 근데 어쩌다 보니까 대한전선이 지금 6번째 영상이 돼버렸어요. 자, 궁금해하신 분이 많아서 저는 애당초 다 이제 전략을 드렸던 게 여기서 찍었죠. 여기서 찍어서 5,000원에 다 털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도 또 어떻게 매매해요? 라고 하신 분이 계셔서 3,200원 이하 매수 말씀드렸고, 3,900원 돌파 실패하면 전량 매도 말씀드렸죠. 3,900원 쯤에서 다 매도해서 저는 이제 종결을 했는데, 그래도 또 참 사람이다 보니 그렇죠. 그런 게 있죠. 여기 또 올라가고 여기 갭 살짝 뜨니까 추격하시는 분들이 많죠. 근데 이날 또 불의의 일격을 당하셨어요. 자, 이게 뭐냐면 결국엔 세력도 이런 식으로 털죠. 절대로 급등한 종목은 이렇게 급락이 나오지 않아요. 어떻게 나오냐면 지그재그로 턴다는 얘기예요. 근데 웃긴 건 여기 쫓아가는 매매보다 더 쉬운 게 뭐냐면 지그재그 매매에서, 그러니까 rebounding 매매하는 거, 단기 rebounding 매매가 사실상 매매는 더 편하다는 거예요. 자, 이제 두 가지 케이스가 있습니다. 3,200원 밑, 지금은 이제 3,000원 라인이라고 볼 수 있죠. 3,000원 라인 더 지지하다가 이렇게 튀는 거. 근데 이제 이렇게 튀면 3,900원을 돌파 못할 수도 있어요. 이제는. 그러니까 여기 이전 고가를 못 넘길 가능성이 더 커요. 그러니까 52, 5%. 그죠? 주식에서 5% 차이는 상당히 큰 거거든요. 그죠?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그리고 조금 더 수렴한 거를 봐야 된다면 이게 더 길어질 수도 있어요. 이게 길어지면 분명히 에너지는 이거 위로 갈 가능성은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못 넘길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좀 냉철하게 좀 말씀을 드려야 되겠어요. 자, 그리고 제가 많이 질문을 받습니다. 대한전선 지금 사도 돼요. 신규 공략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길 기다려보세요. 2,600원. 네, 2,600원. 아마 이렇게 여기 튕겨 올라가고 이렇게 돼야 2,600원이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서 수렴하다가 튀는데 그럼 어디서 팔아야 돼요? 이번에는 자, 3,200원을 목표로, 예, 3,200원을 목표로 매매를 하는데 단 3,000원 돌파 실패하면 바로 매도를 하는 그런 전략을 짜야 됩니다. 자, 3,000원 나누기 2,600원 하면 에게라고 하시면 안 돼요. 이것도 15%예요. 절대로 작은 수익이 아닙니다. 왜? 가능성이 높은 수익이란 말이에요. 예, 확률이 오히려 이런 데서 그냥 아, 올라가는구나 하고 올라타는 것보다 더 확률이 높은 그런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만약에 지금의 최선의 케이스는 뭐냐면 여기 박스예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이게 1번 케이스, 제일 좋은 케이스들 들고 계신 분들. 여기 맞고 내려왔는데 하단으로 가지 않고 중단 정도에서 3,500원 정도에서 이렇게 트는 거. 이러면 이전 고가 여기 이제 윗꼬리 물량 있죠. 4,300원에서 5,000원 사이 물량 먹으러 갈 수도 있어요. 이게 제일 좋은 케이스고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 다음 케이스는 뭐냐면 올라 튀는데 3,900원 훨씬 미달하면서 다시 윗꼬리 달면서 내려오는 거. 그리고 다시 저점 이탈하는 거. 요런 케이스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외의 케이스는 사실 나오기 좀 힘들어요. 자, 이게 반등파 매매라고 해요. 저는 반등파 매매. 자, 요런 거 잘 이용하시기 바라고요. 자, 대한전선의 이 종목에 이제 그다지 목숨을 걸 필요는 없어요. 진짜로. 막 무리한 돈을 투자해서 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거 뭐 합병이 돼도 굉장히 지금 부실한 회사라는 거 잊지 마시고, 합병 이슈는 그리고 이 정도면 사실 충분하고도 넘쳐요. 예, 그죠? 추가 상승 그리고 어떻게 할 것인가는 전부 다 이걸 만지는 주포들의 어떤 몫이라는 거죠. 그죠? 근데 주포들의 의도는 어느 정도 알았죠. 그렇기 때문에 무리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전선은 뭐 향후에 더 이제는 추가로 찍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여기 리턴 왔다가 지지 왔다가 리턴 성공하면 그때 한번 영상을 말씀드릴게요. 근데 지금은 뭐 여기까지 시나리오가 거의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한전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강주였습니다.